유월 갑목이 어떻게 성장해야 하는지 알려줄게. 유월은 가을이 깊어지고 열매가 점점 익어가는 시기야. 이때 갑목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능력을 잘 키우고 멋지게 성장할 준비를 해야 해. 먼저 정화의 힘이 필요해. 정화는 따뜻한 촛불 같은 불인데 갑목이 내적으로 차분해지고 지혜를 깊이 쌓을 수 있도록 도와줘. 이 힘이 없으면 갑목은 쉽게 흔들리거나 감정적으로 불안해질 수도 있어. 그래서 먼저 정화로 마음을 안정시키고 성장할 준비를 해야 해. 그 다음에는 병화를 활용해야 해. 병화는 태양처럼 밝은 에너지라서 갑목이 자기 재능을 밖으로 드러내고 사람들과 활발히 소통하는 걸 도와줘. 즉, 공부한 걸 바탕으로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고 능력을 제대로 보여주는 과정이야. 마지막으로 경금이 필요한데 경금은 갑목이 열심히 쌓아온 노력과 능력을 진짜 결과물로 만드는 힘이야. 즉, 내면의 성장과 표현을 거쳐서 실제로 성과를 만들어내고 사회적으로도 인정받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면 정화, 내면 성장, 병화, 표현, 경금, 결과물이 순서로 힘을 쓰면 유월의 갑목은 내적으로도 깊이 성장하고 외적으로도 멋진 성과를 이룰 수 있어. 지금까지 하울천의 시간과 공간이었어. 자, 그럼 안녕.